안녕하십니까, 했습니다. 일본 한자 하나를 알면 다섯을 알 수 있다 일 타 오 피 시간입니다. 오늘은 다섯 개를 묶어볼 건데요. 벌써 마흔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볼륨 원에서는 음 중심으로 보고 있는데 오늘 보실 건 이거예요. 보신 적이 네, 많진 않은데 특히 요 두 가지는 많이 보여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요것들을 가만히 보니까 다 공통적으로 여기 들어가 있죠? 네, 원래 이 한자는 원래는 이렇습니다. 근데 이거를 우리는 약자로 주로 쓰고 있는 부분들인데요. 요 원자를 보여드린 이유는 요게 원래는 이 그림이에요. 느끼셨나요? 큰 대자에 사람 인자 양쪽에 있잖아요. 그래서 어른 양쪽에 애를 둘 끼고 있는 그런 모양이거든요. 그래서 이건 낄 협자입니다. 발음은 협이라서 전부 다 발음을 협하게 되는 부분이 오늘 보는 건데, 요 낄 협자는 잘 쓸 일은 없고요. 지금 양 손에 끼고 있으니까 밑에 요거 손수변을 두고 요게 낄 협으로 쓰게 돼요. 요거를 보는 이유 중에 하나는 또 뭐냐면 요거요. 요거랑 다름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까 봤던 낄협은 큰 대자, 큰 대자에 양쪽 끼고 있는 모습이니까 원래 획수는 그렇습니다만은, 음, 큰 대자를 두고 있다. 그래서 큰 어른 양쪽에 둘 끼고 있는 그런 모양의 낄 협자라면 우리가 자주 보는 건 오른쪽 건데 다름이 있지요. 그렇죠, 그렇죠. 원래는 이것도 정자가 있지만 우리가 지금 접하는 이 글자니까 요거 밑에 거 보시면 요게 그렇죠. 쌀을 의미하는 쌀 미자입니다. 근데 그거 아세요? 쌀의 원산지는 보통 동남아시아로 추정이 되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쌀이 아시아로부터 들어왔다 해서 올레자, 왕래래. 그렇죠. 많이 접하는 한자죠. 핵심적인 부분은 다름이 있으니 큰 대자가 보이면 낄 협자고 가운데 쌀미자가 보이면 쌀이 건너온 올레자. 아무튼 낄 협자와 올레자의 다름에 있어서의 이해도 필요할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고 가네요. 오늘 단어들이 시험에 나온다면 이렇게 나올 겁니다. 네, 간단한 부분이 있긴 합니다. 마지막에 보기로 하고요. 시험 때 자주 보이는 단어로 볼 건데요. 오늘은 많진 않은데 참 재밌는 표현 많습니다. 한번 따라오세요. 아까 봤던 대로 손수변이부터 낄 협자였습니다. 그래서 양쪽에 끼었다라는 낄 협인데 많이 쓰진 않아요. 요거 보시면 협격이라 이거는 공격의 격자거든요. 우린 협공, 사이에 두고 협공을 한다는 말을 쓰거든요. 발음은 쿄게키, 쿄게키라고 우리는 협공, 일본어는 협격을 씁니다. 쿄게키, 쿄게키. 음은 쿄예요. 쿄게키.
음독은 이 정도고요. 대부분 훈독이에요. 사이에 낀 거죠. 그래서 동사로 쓰게 되면 발음은 挟む, 挟む는 끼우다, 끼우다가 挟む예요. 뭐 예를 들어서 빵 사이에 햄을 끼운다라든가 그런 끼우는 게 挟む인데 질문 요거 뭘까요? 口を挟む, 입을 끼워 넣었네요. 네, 요거는 참견입니다. 말 참견하다, 참견하다를 口を挟む, 口を挟む 묶어서 관용어로 씁니다. 참견하다로 기억해 두세요. 아까 봤던 협격, 挟撃를 풀어 말하면 끼워서 공격이니까 그걸 발음은 挟み撃ち, 挟み撃ち 같은 말입니다. 挟み撃ち합니다. 아까 입을 끼워 넣었던 口挟む 봤으면 이번엔 그죠, 귀지요. 발음은 耳입니다. 그래서 耳に挟む 이건 뭘까요? 귀에 끼었다라는 것은 뭐냐면 언뜻 들었다, 얼핏 들은 거. 앞에다가 요거 붙여서 小耳까지 가게 됩니다. 그래서 小耳に挟む, 小耳に挟む는 얼핏 들었다. 자주 보이는 관용어예요. 동사로 또 있는데요. 발음은 挟まる. 挟まる는 낀 거. 앞에 했던 挟む는 끼운 거라면 지금은 낀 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문에 손이 끼었다, 끼다가 挟まる 되겠습니다. 요땐 앞에 게 판자라 널판지의 판자인데 이따 기억나시나요? 했던 건데 이때 발음은 板挟み, 板挟み, 挟む에서 발음이 ばさみ, 板挟み. 널판지 사이에 낀 거다. 이 뭔 얘기냐면 두 사람 사이에 낀 거예요. 그래서 둘 사이에 끼어서 꼼짝도 못한, 예를 들어서 뭐 상사와 부하 사이에 끼어서 뭔가 난처하거나 그럴 때 板挟み, 板挟み 빗대서 말을 하기도 합니다. 뭔가 딜레마에 빠지는 부분도 있는 거죠. 요것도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앞에 거랑 다름이 있습니다. 그거 명심하실 거. 요거는 그렇죠. 짐승을 의미했던, 아, 왜 기억 안 나세요? 오른쪽에 적어볼게요. 음, 요거는 그렇죠. 임금 말하는 임금 왕자고, 여기다가 요 부수가 들어가면 짐승이었다. 그래서 왕이 미쳤네해서 미칠 광자였죠. 그래서 요게 들어가면 짐승이 들어가는 부분이니까 지금은 짐승이 사는 산 사이사이에 끼어 있는 골짜기가 좁다. 좁을 협자입니다. 요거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좁을 협. 그러니까 짐승이 보이거든. 아, 짐승이 지나가는 산골짜기가 좁구나. 좁다라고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대표적으로는 협소한, 좁은, 협소한, 발음은 狭小, 狭小, 협소한 협입니다. 의미 의자 있었습니다. 협의, 발음은 狭義, 狭義, 말 그대로 좁은 의미인 거죠. 좁은 의미. 반대로는 넓은 의미의 広義, 넓을 광자라서 광의, 넓은 뜻을 말하는 부분에 広義, 広義. 이거는 편, 편견의 편. 사고방식이 편협하다. 편, 치우치고 좁다는 뜻입니다. 그게 편협이지요. 발음은 偏狭, 偏狭, 뭐 행교나 강가에 그런 편협한 사고를 쓰겠죠.
형용사 아주 중요합니다. 발음은 狭い, 말 그대로 좁다가 狭い입니다. 좁다 狭い. 고통 고자 있지요. 그럼 발음은 狭苦しい, 狭苦しい. 苦しい는 고통스럽고 힘든 거니까 비좁아 답답한, 그게 狭苦しい, 狭苦しい합니다. 손수자가 붙습니다. 그런 발음 또한 手狭입니다. 狭い에서 발음이 狭돼서 手狭, 手狭な, 나 형용사인데요. 손하고 좁은 게 남았으니까 이렇게 보시면 돼. 한국어에서는 보통 그렇게 해서 손바닥만큼 좁은, 뭔가 좁은 걸 빗댈 때 손바닥만한 것처럼 빗대는 것처럼 비좁은 거예요. 手狭, 뭐 手狭な部屋, 비좁은 방처럼 手狭는 비좁은 했습니다. 동사 또 하나 있는 게 狭まる입니다. 狭まる는 좁아지는 거고요. 요거는 狭める는 좁히는, 狭まる는 좁아지고 狭める는 좁히는 이지만 요 협자는 주로 여기서 많이 보여지는 편이네요. 그렇습니다. 산이 보이죠? 말 그대로 산 사이에 끼어 있는 골짜기, 골짜기 협자. 말 그대로 해협, 바다의 골짜기가 해협이지요. 발음은 海峡, 海峡. 요게 곡자, 이게 협곡, 협곡입니다. 발음은 峡谷, 峡谷. 이 협자는 이거면 돼요. 그러네요. 인변이 들어있네요. 사람 얘기군요. 이 사람은요, 약자를, 약한 약자를 끼고 도와주는 사람, 즉 의협심이 많은 사람. 그래서 호협할 협, 호탕하고 의협심 많은 걸 호협이라 그러는데요. 호협할 협, 뭔 얘기냐면 요게 의협심, 발음은 義侠心, 義侠心, 의협심의 협자입니다. 그 의협심이 있는 사람을 협객이라 그러는 거예요. 이게 侠客, 侠客에서 이게 협객. 협객 그러면 보통 뭐 그 무협지 있잖아요. 그 무협의 협자입니다. 그게 무술을 하는 호협한 사람, 그 협자거든요. 그 협객, 侠客가 이렇게 보여지는 부분이 있고, 이거는 유협, 발음은 유교, 유교 같은 말이 되겠습니다. 기자 붙었네요. 발음은 侠気, 말 그대로 호협한 기운이니까 뭔가 의협심? 의협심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발음은 侠気. 이 侠気를 男気, 남자의 기운이다라고 표현하기도 하는데요. 한자를 써서 이렇게 男気, 男気, 말 그대로 의협심, 전부 다 의협심 말하는 표현들인데 한자를 협기라고 쓰기도 하고 남기를 다 쓰기도 해서 男気라고 있습니다. 이번에 오른쪽이 중요한 부분이라 요거는 머리 혈자 기억나세요? 요거 붙으면 머리. 지난번에 뭐 했냐면 얘를 오른쪽에 보실까? 요렇게 쓰면 요건 명령의 령자라. 명령의 령. 요따가 저 부수가 붙으면서 우두머리. 예.
명령을 내리는 우두머리 누구? 대통령의 령자였던 이런 식으로 얘기 붙이면 머리, 머리를 의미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낄 협자에 머리 혈자가 붙은 거니 머리와 턱 사이에 끼어 있는 뺨, 뺨입니다. 뺨 협자입니다. 요 뺨 협자는 음독은 없고요. 뜻으로만 가요. 혼자 두면서 발음은 호라고 뺨, 볼따구 얘기입니다. 그 볼을 말할 때 예, 호합니다. 호. 뒤에 글자는 장자죠. 확장의 장자 뻗어나가는 부분인데 발음은 호바루. 원래는 하루에서 묶여서 호바루입니다. 볼이 확장된 거. 이게 뭔 얘기냐면 이겁니다. 다람쥐는 리스라 그러는데요. 그 다람쥐의 볼을 보게 되면 이렇게, 이렇게 팽창 부풀어 있잖아요. 음, 그래서 뭔가, 뭔가 음식을 볼이 미어 터지도록 음식을 넣을 때 요런 걸 호바루, 호바루 합니다. 요거는 뒷글자가 장자라 지팡이를 의미하는 지팡이 장자인데 지팡이는 쯔에라 그래요. 쯔에. 그래서 발음이 호즈에, 호즈에. 뺨의 지팡이. 이게 뭐냐면 이 그림. 네, 턱을 괴고 있는 거. 이걸 호즈에 합니다. 호즈에오 츠쿠에서 턱을 괴다를 묶을 땐 호즈에오 츠크, 호즈에오 츠크 묶어서 기억해 두세요. 뺨을, 이 볼을 호라고 하기도 하지만 뒤에 이렇게 써서 발음은 호빼따, 호빼따라고 표현하기도 해요. 또는 호빼, 호빼라고만 쓰기도 하고요. 뺨에 대해서는 여러모로 쓰기도 하죠. 근데 호빼따를 말하는 부분은 쯔네로 합니다. 쯔네로는 꼬집어요. 꼬집다라는 건 그렇죠. 이게 꿈인지 생신지 그렇죠? 볼을 꼬집어 보잖아요. 그때 호빼따 오츠네르, 호츠네루 하기도 하고 호빼따 오츠네르에서 볼을 꼬집어 볼 때 쓰기도 합니다. 그러면 질문, 이건 뭘까요? 호빼따가 오찌르. 오찌르는 그렇죠. 떨어지다, 떨어질 낙자라서 떨어진 건데 볼따구가 떨어져요. <laughs> 이게 뭔 말일까? 저 위에 다람쥐 보시면 그죠? 뺨이 미어 터지도록 뭘 넣었잖아요. 음식을 넣었잖아요. 그래서 엄청 씹어대요. 그러다 보니까 이 뺨이 떨어져 보는 거라. 그 정도로 맛있는 겁니다. 한국에서는 보통 둘이 먹다 하나 죽어도 모를 정도로 맛있단 말을 빗대는 것처럼 일본의 경우는 하도 맛있어서 많이 씹다 보니까 이 볼이 떨어질 정도다. 호빼따가 오찌르, 호빼따가 오찌소다 합니다. 오찌소다 또는 호가 오찌르 하기도 하고요. 호가 오찌소다. 보통은 호빼따가 오찌소라는 건 맛있다는 걸 빗대어 쓰는 말입니다. 오늘 협자 다섯 가지 좀 정리되셨을까요? 일단 출발점은 올레자와의 다름도 있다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그죠? 여기는 큰 대자가 붙는 거였잖아요. 그런 부분 좀 명심하실 것도 있었고, 그리고 공통적으로 들어간 얘네들은 전부 다 요 그림이었습니다. 그래서 큰 어른이 사이에 사람을 둘을 끼고 있는 낄 협자, 예, 그게 이제 약자가 된 부분이 합니다만은, 그래서 손수변이 들어가서 여기 낄 협, 협, 격 써가지고 말하자면 뭐 협공, 사이에 두고 공격하는 협공은 우리말이 보통 협공이지만 일본의 경우는 공격의 격 써가지고 挟撃, 挟撃. 음독은 볼 건 별로 없고요. 보통은 동사 끼우다의 挟む, 挟む. 그래서 두 가지 잊지 마실 건 口を挟む,小耳に挟む 기억해 두세요. 다음 여기 붙으면 그렇죠. 짐승이었다. 그래서 짐승들이 다니는 산 사이 골짜기 골짜기가 좁다라는 좁을 협자, 말 그대로 협소한 협이었습니다. 狭小, 음은 쿄라고 해서 狭小. 이 협소의 협도 주로 보여지는 건 형용사예요. 좁다의 狭い, 狭い, 狭苦しい까지 手狭까지 봐주시기도 하고요. 그 정도면 되세요. 다음 여기 보이면 산, 산 사이사이 끼어있는 골짜기 말했던 산 골짜기의 협자. 그래서 해협이네요. 海峡, 海峡. 그리고 협곡의 峡谷 그거면 돼요. 인변이 붙어 있으면 그렇죠. 약한 자를 끼고 돌며 도와주는 사람, 의협심 많은 사람, 협객이었죠. 그래서 侠客, 侠客, 의협심의 기교도 있었습니다만 이 협자는 그렇게 볼 일은 별로 없습니다. 다음 여기 붙으면 머리 혈자, 머리. 머리와 턱 중간에 낀 뺨이었습니다. 그래서 뺨 발음은 뺨 협자인데 이거는 음독은 없고 뜻만, 발음은 호라 그래서 뜻밖에 없었고, 턱을 괴고 있는 호즈에라든가 볼이 미어 터지도록 음식을 담았던 호바르라든가 頬っぺたをつねる,ほっぺたが落ちる, 그 정도만 봐두시더라도 쓸모는 많을 거예요. 오늘 문제 됐네요. 정리하시죠. 떠죠. 네, 이 문제는요. 狭い部屋, 部屋는 방이죠. 狭い는 좁다, 좁은 방이네요. 그럼 네 개 한자 중에 좁은 게 어느 걸까 문제입니다. 네 가지 한자에 공통적으로 들어있는 이거, 요거는 이 그림이었습니다. 큰 어른 사이에 사람이 끼어 있는, 그죠? 어른 양쪽에 애 둘 끼고 있는 모양이었던 낄협자, 낄협자인데 이게 약자가 되어지면서 썼던 부분인데요. 거기에 인변이 붙어 있으면 약자를 끼고 돌며 도와주는 의협심 많은 사람의 의협의 협자, 호협할 협자고, 산이 있으면 말 그대로 산 사이에 끼어 있는 골짜기, 골짜기 협자, 협곡이나 해협의 협자였고, 요게 손수변이었, 일 번의 손수변이었죠. 그래서 손수가 붙으면서 낄협, 말 그대로 협공하는 협. 이게 끼우다의 동사로 써서 挟む, 끼우다의 挟む로 썼던 부분이시고, 지금은 요게 포인트가 짐승이었습니다. 짐승이 붙게 되면 짐승이 사는 산 사이사이 골짜기가 좁다. 짐승들이 다니는 골짜기가 좁다라는 좁을 협자, 협소한 협. 답은 삼 번이 협소한 좁다의 狭い가 되겠습니다. 이ですね.
오늘 협자 다섯 개 봤는데 주로 이제 끼다의 挟む 그리고 좁다의 狭い가 많이 보여지긴 합니다. 볼따구의 頬도 있었습니다만, 예, 그 세 가지 정도가 주로 보여지긴 합니다만은 제가 언급했던 주 대표 단어들 한번 보시면서 또 복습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또 단어 찾아뵙겠습니다. 今日はここまで。今日もお疲れ様でした。ではまた会いましょう。さよなら、さよなら、さよなら。